네, 안녕하세요. 이삼삼 티비의 삼삼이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 삼삼이의 일상에서 자, 오랜만에 돌아온 컨텐츠, 자, 바로 삼삼이가 추천하는 가면라이더의 벨트 드라이버 탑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바로 준비가 되어 있죠. 자, 소리 들으시죠? 아직 뭐 리뷰는 어 제가 이 마하 드라이버를 가게가 서비스로 받아가지고 이 박스 자체가 없어서 어 리뷰를 못했는데 어 지금 리뷰하도록 하죠. 네, 우리 마하 드라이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마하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가면라이더 드라이브의 이 호 라이더와 삼 호 라이더가 사용하는 드라이버로, 드라이버로서 우리 시지마고 그리고 체이서가 사용하는 우리 벨트죠. 어 그리고 이 마하 드라이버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 시그널 바이크와 시그널 시프트가 두 가지 다 연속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토마리 신노스케도 극장판에서 이 초 데드히트를 사용해서 한번 변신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신할 때 이 사운드가 이 대기음이 아주 맛깔나죠. 그리고 내릴 때도 이 뭐라 뭐지 가면라이더 일 호가 점프할 때 평 하고 뛰어오르는 소리, 그런 사운드가 나면서 아주 듣기 좋은 그 뭐라고 할까 귀가름즘이라고도 말을 하죠. 자, 그럼 어 제가 서비스로 받을 때는 원래 사장님이 이 마, 마 버전으로 주고 싶었는데 딸려온 게 체이스 버전이에요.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건 저도 뭐 서비스로 받는 입장이라서. 자, 체이스 버전 한번 변신을 들어보도록 할까요? 아, 참고로 이 시그널, 시그널 체이스는 시노 X라고 하는 체이서의 전용 무장을 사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변신 한번 갈까요? 변신하는 방법은 올려주고 시그널 바이크를 이쪽 레버에 넣어주시면 변신, 변신 대기음이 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레버를 다 내려주면 자, 이렇게 변신 사운드가 나게 되죠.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모드, 이 체이서 모드에서 스또 체이서, 어, 그러니까 부스터 모드가 가능한데, 부스터 모드는 이 위에 레버가 아닌 버튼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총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눌러주시면 네 번 눌러주시면 쭉 체이서가 나오게 되고, 필살기 방법은 레버를 올려주신 다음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필살기도 두 가지가 있는데 연속으로 필살기를 눌러주시면 다른 필살기 음이 나와요. 한번 해볼까요? 응? 아, 필살기는 아닌 것 같네요. 저도 오랜만에 갖고 오는 거라. 자, 필살 풀 슬로트 체이서 라고 나오면서 필살기가 됐죠. 자, 그리고 이 드라이버의 가장 큰 장점, 그 변신 해제의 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웬만하면은 씨에스엠이나 요즘 나오는 어, 이천십팔 년도에나 나오는 가면라이더 벨트들에만 들어가 있는데, 얘는 변신 해제음이 들어가 있어요. 변신 해제음은 레버를 올려주시고 이 바이크를 빼고 레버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오스카레, 수고했다라는 말이 나오면서 변신이 해제가 됩니다. 이 드라이버를 탑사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자, 어, 이 마하 드라이버를 탑사로 선정해놓고 마야 조용히 하라. 자, 다음으로 보여줄 드라이버는 우리 레이와의 첫 번째 드라이버죠. 뭐, 이 버전은 제로투 드라이버 버전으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 제로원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아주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죠. 이런 식으로 제로투 드라이버가 될 수도 있고, 저번 주에 나왔던 호로비가 사용하는 멸망신뢰 드라이버가 아닌 제스메 드라이버, 절멸 드라이버로 변신을 하게 되는데, 어, 절멸 드라이버 유닛, 제스메 드라이버 유닛도 어, 제가 구하게 되면 리뷰를 따라 할 것 같아요. 뭐, 그, 뭐, 메모리얼로 풀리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당연히 예약하는 영상도 올리도록 할게요. 자, 변, 제로투 드라이버로 변신했을 때는 이, 이쪽 보시면은 자석 부분이 있습니다. 이 자석 부분을 이쪽에다가 스캔을 하면은 프로글라이즈 키를 사용하지 않아도 이 변신 대기음이 나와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상태가 변신 대기음이죠. 그리고 프로글라이즈 키는 따로 전개는 안되고 자동으로 되는 프로글라이즈 키입니다. 자, 그럼 오랜만에 제로투 변신해볼까요? 저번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오솔라이즈 상태가 자동으로 되죠. 자, 그럼 변신해볼까요? 변신! 헛!
좋습니다. 자, Road to Warriors to Warriors to Watch 가면라이더 제로투 is never over 라는 영어 사운드가 났는데 어, 해석은 이미 여러분들이 다 하실 줄 알죠? 자, 필살기는 제로원 드라이버와 많이 다르지가 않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제로투 빅뱅이라는 사운드가 들립니다. Go! 자, 그리고 이 제로투 같은 경우도 우리 헤이세이 라이더에서도 무패 전설인 라이더가 있죠. 대표적으로 가면라이더 블레이드의 킹폼이 어, 헤이세이 라이더에서는 거의 최초로 무패 전설을 이뤄낸 라이더죠. 어, 이번 레이와의 첫 번째 최종품 아이템 이 제로투, 가면라이더 제로투도 어, 코로나 때문에 좀 등장 시기가 미뤄졌지만 어, 지금 원작에서도 내일이면 우리 가면라이더 제로투, 제로투가 아니라 제로원 마지막 하나가 나오는, 나오는데 어, 무패 전설이죠. 제로원, 제로투죠. 아크를 한번 쓰러뜨린 공적이 있고, 그리고 어, 호르비를 쓰러뜨릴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내일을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이 제로, 제로투 드라이버를, 제로투 드라이버 and 제로원 드라이버를 우리 탑쓰리로 선정을 해보았고요. 자, 그리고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라이더가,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라이더의 벨트가 지금 제 손에 있습니다. 자, 바로 탑쓰리는 이 에볼 드라이버를 추천드립니다. 어, 만약 아크 드라이버가 저한테 오면은 이 에볼 드라이버가 좀 밀려날 것 같긴 한데, 어, 우리 이 에볼 드라이버는 가면라이더 빌드의 라스트 보스인 이 가면라이더 에볼 이 사용하는 드라이버로서, 어, 진짜 키류 센토를 진짜 지구 끝까지 밀어넣은 존재죠. 뭐 진짜 얘를 쓰러뜨리지 못해서 우리 센토가 그냥 세계를 만들어버렸던 적이 있죠. 네, 그 편이 뉴월드죠. 가면라이더 브이씨나 빌드 뉴월드인데, 어, 반조편에서 에볼토가 살아났더라고요. 그럴 거면 왜 세계관을 리셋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걔네들도 몰랐던 일일 테고. 자, 아무튼 변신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 리뷰를 했을 때도 어, 재탕 리뷰죠. 얘도 재탕 리뷰에 들어가는 라이더 벨트 목록이죠. 이 라이더 시스템 에볼 보틀, 풀 보틀이 아니라 에볼 보틀입니다, 여러분. 라이더 시스템 에볼 보틀과 이 코브라 시스템, 아니 코브라 에볼보틀이죠. 코브라 에볼보틀을 준비해 주시고 벨트에 먼저 코브라 에볼보틀 그리고 라이더 시스템 에볼보틀을 사용해서 변신을 하게 되는데, 자, 한번 변신해 볼까요? 자, 변신. 에볼 베이스 원 원작에서도 이런 소리가 나왔죠. 자, 아무튼 이 코브라, 코브라, 에볼 코브라라고 사운드가 나면서 변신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필살기 방법은 간단합니다. 레버를 한번 돌리면 에볼텍 피니쉬 차오 라는 말이 나오면서 필살기가 가능하게 되죠. 이 에볼 드라이버의 필살기는 이 레버를 한 번 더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에볼텍 피니쉬 차오가 나왔죠. 자, 이 에볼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이 에볼 트리거를 꽂을 수 있는 이 부분이 있습니다. 어, 지금 에볼 트리거가 너무 떡상을 해버려가지고 어, 구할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는데 구하면 리뷰를 해보도록 하고, 어, 이 에볼 드라이버의 재탕 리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차오. 자, 그리고 벌써 마지막이네요. 자, 마지막 리뷰. 무려 무려 중고가 삼십삼만 원짜리인 벨트. 자, 바로 네오 디케이드 드라이버를 탑 원으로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이 네오 디케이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가면라이더 지오에 나오는 카도야 스카사가 변신하는 새로운 디케이드 버전의 네오 버전으로서 디케이드 드라이버의 네오 버전으로 이 많은 사람들이 핑크로 알겠지만 마젠타라는 색상을 띠고 있는 부분이죠. 자, 이 네오 디케이드 드라이버의 장점 같은 경우는 모든 헤이세이 라이더들의 일 호 라이더들의 변신음과 최종폼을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뭐 그랜드 지오를 빼고 그 그랜드 지오를 빼고 다 들을 수가 있죠. 그랜드 지오는 카드가 없지만요. 뭐 원작에서는 카드도 있다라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어, 저, 제 생각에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 네오 디케이드 드라이버의 놀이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옛날에도 리뷰했듯이 올리고, 자, 이쪽에 보는 네오 디엔드 드라이버에서 리뷰한 우리 빌드 지니어스 카드가 있는데 이 최종품 카드로 한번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죠. 자, Go! 카드를 이쪽에 딱 꽂아주시고 변신을 하시면 됩니다.
仮面ライダービルドジニアスポーツ完全決ボトルやるビルドジニアスものすげえ。
완전 무, 완전 무결의 보틀 녀석 빌드 지니어스. 굉장해, 정말로 굉장해 라면서 변신 사운드가 나죠. 어, 한국판은 어, 그레이트 빌, 어, 제가 옛날에 리뷰를 했었는데, 어, 지금 저쪽에도 있는데, 어, 건전지가 남아있으면 들려드리려고 했는데, 쟤는 건전지가 다 떨어져가지고요. 나중에 재탕 리뷰를 하면은 그때 사운드를 같이 들어보도록 하고요. 완전 무결의 보틀 녀석 빌드 지니어스, 어메이, 굉장해, 정말 굉장해 라고 변신음이 나왔죠. 예, 빌드 말고도 에그제이드, 고스트, 드라이브 이런 녀석들의 카드를 꽂아주시면은 최종품과 기본품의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 요즘 이거 구하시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여러분들 힘내서 구하시기 바라고요. 이번 어, 가면라이더 드라이버 탑포를 해봤는데 이 추천 시리즈도 계속 됐으면 좋겠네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추천 시리즈 재밌으시면 이쪽에 구독 버튼, 그리고 이쪽에는 다른 영상들이 하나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저는 내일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리뷰에서 뵙도록 하죠. 사요나라!